에스더서를 오늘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에스더서를 읽다 보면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이름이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대체 이게 무슨 책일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어쩌면 에스더가 살고 있던 그 시대의 상이, 시대의 모습이 그랬을 것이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누구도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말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느낄 수도 없고 하나님을 신앙생활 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별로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에스더서를 읽다 보면 그런 모습이 거기에 등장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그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의 크신 섭리의 역사가 분명하게 등장하고 있고, 이 말씀들 가운데 우리의 영적인 도전이 되는 중요한 말씀들이 거기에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에스더서를 개인적으로 생각해 보시면서 에스더의 시대에 하나님의 크신 역사가 섭리하셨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의 삶 속에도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어떻게 섭리하시는지 하는 기대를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볼 수 있는, 소망해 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매튜 헨리라고 하는 주석가는, 신학자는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지 않지만 그분이 선택하신 백성의 구원을 목표로 한 그분의 섭리가 매번 모든 상황을 인도하고 있음을 뚜렷하게 볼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섭리가 매번 모든 상황 가운데 뚜렷하게 인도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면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가 분명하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에스더서는 저자가 누구인지를 알 수 없습니다. 본문에 나타나지 않지만, 그렇지 않아서 알 수 없지만 바사의 관습과 역사를 잘 알고 있는 어떤 사람이었을 것이고, 아하수에로 통치 기간 중에 바사에 살았던 그러한 사람이 이 저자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라나 느헤미야가 그 저자일 것이다, 이렇게 추측하기도 하지만 어쨌든 조금은 다른 문체의 다른 결이 있어서 에스더서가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기록한 것이다, 이렇게 정확하게 또 확정지어 말하지는 않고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그 에스더서에는 이런 배경들을 가지고 시작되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문제 한 가지, 부림절의 유래가 여기에 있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스더서 9장 17절 말씀 이하로 넘어가 보면 9장 17절부터 32절 말씀을 보시면 그 부림절의 절기에 관한 이야기들이 쭉 등장하고 있고 31절과 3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에스더 9장 31절 32절 시작. 정한 기간에 이 부림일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가 명령한 바와 유다인이 금식하며 부르짖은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있음이더라. 에스더의 명령이 이 부림에 대한 일을 견고하게 하였고 그 일이 책에 기록되었더라. 부림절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절기입니다. 하만의 음모로 유대인들이 다 말살될 뻔했는데 하나님의 섭리하심으로 말미암아 기적적으로 구원받은 날을 기념하여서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날, 그게 부림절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부림이라고 하는 말, 그것은 하나님이 결정하기 위해서 뽑으셨다라는 뜻을 가진 부르라고 하는, 제비 뽑았다라고 하는 부르라고 하는 히브리어가 사용되어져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의 선택하심으로 우리가 이 기쁨 누리게 되었구나 라고 외치는 그날이 부림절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부림절의 절기가 거기에 기록되고 있는 것을 보면 이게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가를 잘 보여내고 있는 성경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크게는 10장까지 기록된 이 에스더서가 1장부터 4장까지에는 위기의 문제가 나오고 있고 5장부터 10장까지의 말씀에는 구원의 문제가 등장합니다. 유다인이 어떤 위기에 처했는가 하는 것을 얘기하고, 그리고 유다인이 어떻게 구원받았는가 라고 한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주제가 이 에스더서에 크게 두 대목으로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 이야기할 수 없지만 오늘 우리는 함께 읽은 이 에스더서 4장의 말씀을 통해서 그들에게 닥친 그 위기의 문제 앞에 그들이 어떻게 그 일들을 이루어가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같이 살펴보면서 우리도 이 시대 앞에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를 기대하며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읽은 말씀 에스더서 4장 말씀에 이런 말씀이 등장합니다. 14절 말씀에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때에 어떻게 살겠느냐를 묻고 있는 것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하고 있는 말이지만 이 말은 결국 우리에게 에스더서를 통해서 에스더서를 지금 이 시대에 읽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묻고 있는 거죠. 너는 이때에 어떻게 하겠느냐? 너는 이때에 어떻게 살겠느냐? 라고 묻고 있다는 말입니다. 바벨론이 바사왕국, 즉 페르시아에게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연대로 이야기한다면 그 당시의 왕이 아하수에로 왕이었고 BC 486년에서 465년쯤 아마 잡혀갔을 것이다, 그렇게 이해합니다. 그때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있었습니다. 모르드개는 상당히 나이 많은 에스더의 사촌 오빠였을 것이고, 그 사촌 오빠가 에스더를 아마 전쟁 고아처럼 길러주지 않았을까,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사촌 오빠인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잘 키워준 것이죠. 그리고 에스더는 아하수에로 왕의 왕후가 되어지는 정말 엄청난 은혜를 입게 됩니다. 그런데 바사국에 하만이라고 하는 매우 포악한 국무총리가 있어서 그 하만은 자기 민족의 정통성과 자기 민족의 우월성을 강조하면서 자기 민족이 지배하고 있는 이 유다 민족을 죽일 계획만 세우고 있는 거죠. 어떻게 해서든지 죽여봐야 되겠다. 어떻게 해서든지 멸절시켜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을 갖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런 계획을 모르드개가 알고 왕후인 에스더에게 알리는 겁니다. 우리 민족이 다 죽임을 당해도 너까지 죽이겠느냐? 하지만 네가 안전하다고 우리 민족 전체의 이런 고난에 대해서 모른 척해서는 안 된다. 큰 죄가 되는 것이다. 너는 이때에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묻고 있는 대목이 오늘 읽었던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바로 우리 시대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하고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는 매우 중요한 시기를 맞고 있습니다. 제가 2023년에 한국교회의 트렌드라고 하는 책을 지난 주간에 쭉 읽어보면서 김남도 교수의 책을 아직 읽지 못했지만 목회데이터 연구소가 펴낸 그 책을 읽으면서 정말 그렇구나 이런 생각했어요. 한국교회가 직면하고 있는 가장 큰 문제들을 그 책이 잘 짚어내고 있는데, 맨 처음 타이틀은 Floating Christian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Floating Christian. Floating이라고 하는 단어는 분리되어 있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전기 회로나 전자 회로에서 얘기할 때는 그걸 떼어놓은 상태를 floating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둥둥 떠 있는 상태를 얘기하는 것이고, 칵테일을 만드는 데에도 이 floating이란 기법이 있다고 그래요. 근데 그거는 제가 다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이렇게 보면 칵테일은 어떤 어떤 음료들을 섞어서 만드는 거잖아요. 섞어서 만드는 음료들이 층을 이루어서 떠 있는 거예요. 그걸 막 섞어가지고 칵테일을 만드는 것인데 그걸 떠 있게 만드는 것도 하나의 기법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floating이 왜 크리스천 기독교 안에, 교회 안에 이야기하고 있을까? 이전에는, 코로나 전에는 가나안 성도란 얘기를 했습니다. 가나안 성도. 그런데 가나안 성도는 말 그대로 안 나가는 성도예요. 난 교회 안 나가. 그래서 그냥 온라인으로만 했었던 일들이 있었는데 코로나 지나면서 그게 보편화되었어요. 그러니까 안 나가도 나는 온라인으로 예배해. 그런데 그게 됩니까? 잘 안 되는 거죠. 은혜가 잘 안 되는 거죠. 내가 그 공동체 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거죠. 그러다가 2023년에 그 교회, 한국 교회 트렌드를 얘기하면서 floating Christian이라는 단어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교회는 안 나가지만 난 심정적으로 기독교인이야 라고 얘기하는 둥둥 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거죠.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지도 않고 그러나 믿음을 버리지도 않은 것 같은 그런 류의 기독교인들이 한국 교회 안에 많은 겁니다. 그런데 그런 류의 신앙을 과연 진짜 신앙이라고 할 수 있을까? 성경적으로는 그건 신앙이 아니죠. 그건 신앙이 아니죠. 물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다라고, 그러니 나는 무교회주의를 주장해 라고 하는 얘기는 오래전부터 있어 왔던 이야기들이에요. 함석헌 씨가 우리나라에는 제일 맨 처음 들어왔던 무교회주의적인 생각이 있었어요. 근데 그 무교회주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윤리적으로 그의 삶적으로 정말 경건함을 띠고 살았었어요. 성경에 기초한 그 삶을 살아내면서 나는 그러나 교회 공동체의 그 부패함을 가지고 교회 공동체에 들어가지 않겠다라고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floating 크리스찬들은 그들처럼 성경 말씀을 잘 지켜내면서 정말 성경 말씀대로 살아내면서 나는 교회 공동체에 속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floating이 아니라 사실은 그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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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있는 것 같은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바로 이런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삶을 요구하신다고 생각합니까? 나라가 굉장히 어렵다고 얘기하죠. 정치적으로 완전히 양분되어 있고 경제적으로 큰 위기 가운데 들어가고 있고 또 국제정세나 아니면 이 한반도의 정세 안에서도 굉장히 큰 어려움들이 있는 것을 우리가 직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한국 교회는, 아니 교회를 이루어 살고 있는 정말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 하는 것을 물어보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때에 너희는 어떻게 살겠느냐? 어떤 사람들은 나라가 이렇게 힘들지라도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돼. 이게 막 많은 젊은이들의 생각이죠. 많은 젊은이들의 생각이에요. 그냥 뭐 나라의 중요성, 뭐 민족의 중요성 이런 거 별로 의미 없어요. 내 개인만 괜찮으면 뭐 괜찮은 거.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다 자기 교회 중심적으로 그렇게 하다 보면 그냥 교회도 그냥 기성세대만 있다 보면 괜찮겠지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제 가까운 영천교회 위임식에 갔어요. 그 송태근 목사님 같이 교육 활동들 하면서 교제하고 있는 목사님이신데, 그분이 이제 그 새로운 목사님의 옛날 당회장 담임 목사여서 설교하셨는데, 그 윤종원 목사에게 당부하겠다고 하면서 마지막 당부의 첫 마디가 뭐냐면, 영천교회가 앞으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올인하라고 그랬어요. 올인. 기성세대를 언급조차 하지 않아요. 미안하지만 다음 세대에 올인하지 아니하면 교회가 앞으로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게 서울에서는 굉장히 느끼고 있는, 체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방은 사실은 그거 못 느껴요. 지방의 교육 사역자들이 오지를 않아요. 왜냐하면 너무 대우가 열악하니까. 지방의 교육 사역자들이 오려고 생각하지 않아요. 아무리 대우를 좀 높여준다 해도 서울 경기 쪽의 대우와 지방의 대우가 확 차이가 나버리니까 안 오는 거예요. 그런데 올인하지 않으면 이 교회가 텅텅 빈다는 거죠. 그러면서 다음 세대 교육에 올인하라고, 올인하라고 그렇게 강조했어요. 근데 그거를 하라고 한다고 해서 되겠어요? 다 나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 안 되는 거죠. 모르드개의 이야기를 들은 에스더가 이야기하죠. 나도 동참하겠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에스더가 모르드개에 화답하여 이르되 16절 말씀에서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의 역사에 나도 동참하겠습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왕후가 된 것은 이때를 위하여 하나님이 세우신 줄을 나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함께 기도하며 동참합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꼭 그러지 않아도 되지 않겠습니까? 왕후 정도 됐으니까. 아하수에로 왕의 신임을 얻고 있는 왕후니까 꼭 그렇게 하지 않아도 아마 에스더의 그 가족들은, 에스더와 에스더의 그 가족 친척들은 괜찮을 것입니다. 굳이 그렇게 기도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입니다. 굳이 그렇게 헌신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에스더는 그 말을 듣고 나도 동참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동참하겠다라고 하는 이 여인의 결심이 매우 귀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게 바로 에스더서가 이야기하고 싶은 큰 주제 중에 하나인 거죠. 나라의 위기 앞에 우리가 함께 동참하는 것이 마땅하다, 함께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이 에스더서가 말하고 있는 굉장히 큰 주제 중에 하나라는 말입니다. 하버드의 교수인 새뮤엘 헌팅턴이 문명의 충돌이라고 하는 책을 통해서 냉전 이후에 우리 사람들이 뭘 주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뭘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냉전 이후에 대처되는 그 현상 중에 그가 보고 있는 가장 중요한 문제는 문명이 충돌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문명의 충돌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서구 문명과 이슬람 문명이 충돌하고 아시아 문명이 충돌함으로 말미암아 그 문명의 충돌들이 불가피하여서 결국 세계가 참 힘든 소용돌이 속에 빠지게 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그 문명의 충돌의 그 근저에는 종교가 담겨져 있는 거잖아요. 서구와 이슬람, 아시아의 충돌 자체가 다 종교가 그 전 근저에 깔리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런 충돌들이 생기게 될 때 과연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어떤 모습으로 서야 할 것인가, 이런 생각들을 해봐야 됩니다. 오전 일부 예배 때 얘기를 했는데 브라질의 김선웅 선교사님이 어제 저녁에 죽었어요. 브라질의 대표이신데 김인중 목사님의 조카이고 아직 젊어요. 그러니까 50대 중반 정도 되는 목사이고 총신에 공부하고 목사 안수 받고 바로 브라질 가서 브라질에 한 20년 정도, 20년 남짓 사역하면서 교회도 세우고 엄청난 일들을 많이 일구어낸 아주, 아주 훌륭한 선교사예요. 열정도 있고 건강도 있어요. 작년에도 뵀는데 아주 건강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어제 저녁 제가 자기 전에 올라온 톡에 의하면 그 전날 저녁에 잠자려고, 근데 좀 속이 좀 안 좋다 이러면서 그 김혜란 사모에게 얘기를 하면서 같이 잠자리에 들은 거예요. 한 침대에 사모와 목사가, 선교사가. 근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선교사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숨을 거둔 겁니다. 김혜란 선교사가 황당한 거죠. 황당한 겁니다. 그 사람이 한 4년 전인가 5년 전인가 건강에 심각한 위기가 와가지고, 뭐 특별하게 어디 뭐 질병이 있어서가 아닌데 심각한 위기가 왔을 때 선교부에서 김선홍 목사에게 들어오라고 그랬어요. 한국으로 들어와라. 너 좀 쉬라. 그랬는데 이 김선홍 선교사가 그 김인중 목사님 여러분 기억나시면 아주, 아주 키는 작지만 아주 열정적인 사람이에요. 지금도 퇴임하고도 아주 엄청난 열정 에너지를 갖고 있는 분인데 꼭 그렇게 닮았어요. 그래가지고 아, 나 브라질에 뼈를 묻을 거예요 막 이러면서 들어왔다가도 바로 나가버리고 이렇게 선교를 했어요. 근데 갑자기 죽는 거예요. 제가 어제 그 톡 보고 정말 사실이야. 저희 이사들 목사들이 몇 사람이 계속 그 소식 진짜 사실이야? 사실이야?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자, 죽겠다고 사역한 사람 하나님 빨리 데려가신 것 같다 이런 생각해 봅니다. 죽으면 죽으리다 하고 살았던 사람인데 하나님이 필요해서 데려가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말씀 전할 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떻게 살다 죽을 것인가? 하나님이 나에게 요구하신다면 정말 나는 이 에스더와 같이 죽으면 죽겠다고 결심하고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마음이 듭니까? 참 우리 사회가 참 힘들고 어려운 시대로 가고 있는데 이때에 너는 어떻게 하겠느냐? 이때에 너는 어떻게 살겠느냐? 라고 물으신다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생각해 보십니까? 에스더와 같이 정말 죽으면 죽으리다, 죽으면 죽겠다고 결심하고 하나님께 내 전체 생명을 다 맡기고 던지고 떳떳하게 살아갈 수만 있다고 한다면 어쩌면 하나님의 그 역사의 그 흔적 앞에 나도 한 획을 조금은 긋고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그 역사의 흔적 앞에 나도 하나님 정말 쓰임받았군요 이렇게 얘기하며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스더를 생각하면서 우리도 이때에 너는 어떻게 살겠느냐 물으신다고 한다면 우리도 에스더와 같이 죽으면 죽겠습니다, 하나님 충성하겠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잘 살아 하나님의 역사 앞에 쓰임받았음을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